켄 피셔의 생애와 유산. 학창시절과 초기 생애. 켄 피셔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유명한 투자 분석가이자 작가인 필립 피셔였으며, 이러한 배경은 켄 피셔가 일찍부터 금융과 투자에 관심을 가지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켄 피셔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하며 천구백칠십이 년에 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생애와 유산. 켄 피셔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피셔 인베스트먼트를 설립하였으며, 이는 개인 투자자 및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피셔 인베스트먼트는 그의 지도 아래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투자 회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켄 피셔는 포브스 매거진의 칼럼니스트로도 활동하면서 금융 및 투자 분야에서 깊은 통찰을 제공하였으며, 그의 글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철학과 명언. 켄 피셔의 투자 철학은 주로 시장의 비효율성을 이용하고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다음은 그의 주요 명언입니다. 시장은 항상 불확실하다. 불확실성은 투자 기회를 창출한다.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다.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실적을 반영한다. 분산 투자와 장기 투자는 위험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투자의 성공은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데서 온다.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감정에 의해 움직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논리에 의해 움직인다. 과거의 성과가 미래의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 투자에서 가장 큰 위험은 무지에서 온다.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첫걸음이다. 투자는 인내와 끈기의 게임이다. 주식시장의 열일곱 가지 미신. 켄 피셔는 그의 저서의 유일한 세 가지 질문에서 대해서 주식시장의 일반적인 미신과 오해를 다루며 투자자들이 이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합니다. 대표적인 미신 열일곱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식시장은 예측할 수 있다. 과거 성과가 미래 성과를 보장한다. 지표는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 전문가의 의견이 항상 옳다. 시장의 타이밍이 중요하다. 주식은 안전한 투자이다. 분산 투자는 위험을 줄이는 데 충분하다. 높은 수익률은 높은 위험을 의미한다. 배당주는 안전한 투자이다. 시장이 비이성적으로 움직일 때는 출구를 찾아야 한다. 경제가 성장하면 주식시장도 성장한다. 낮은 피이 비율은 좋은 주식을 의미한다. 기술 분석이 미래 성과를 예측할 수 있다. 주식시장의 뉴스가 항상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성장주는 가치주보다 항상 우수하다. 이티에프는 항상 좋은 투자 선택이다. 투자 전문가가 항상 더 좋은 수익을 올린다.
교훈 및 업적. 켄 피셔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성공적인 설립과 운영입니다. 그의 회사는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대규모 기관 투자자들까지도 아우르는 광범위한 자산 관리를 제공하며 글로벌 투자 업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많은 저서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교육과 통찰을 제공하였으며 포브스 매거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칼럼니스트로 활동하며 대중과 소통하였습니다. 성공적인 투자 사례. 애플. 켄 피셔는 애플의 혁신성과 시장 지배력을 일찍이 인식하고 투자하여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아마존. 아마존의 전자상거래와 클라우드 컴퓨팅의 잠재력을 보고 초기 투자하여 큰 성과를 올렸습니다. 구글. 구글의 검색 엔진과 광고 사업의 성장 가능성을 예견하고 투자하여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프트웨어 산업의 리더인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하여 장기적인 성장을 누렸습니다. 페이스북. 소셜미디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페이스북에 초기 투자하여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실패한 투자 사례. 엔론. 초기에는 유망한 에너지 기업으로 평가받았지만 스캔들로 인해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 이전에 투자하였으나 파산으로 인해 큰 손실을 보았습니다. 블록버스터. 스트리밍 서비스의 대두를 예견하지 못해 투자 손실을 보았습니다. 코닥. 디지털 카메라와 스마트폰의 발전을 간과하여 투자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노키아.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잃고 투자 손실을 입었습니다. 주요 인물과 관계. 필립 피셔. 켄 피셔의 아버지로 그의 투자 철학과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입니다. 워런 버핏. 투자 철학에서 많은 공통점을 가진 동료이자 상호 존경하는 관계입니다. 피터 린치. 피셔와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의 장기적 시각을 강조한 유명한 투자자입니다. 존 보글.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로서 피셔와 함께 투자자의 장기적 성공을 위한 조언을 제공한 인물입니다. 제레미 시겔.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한 경제학자로 피셔와 학문적 교류가 있었습니다. 자선활동. 켄 피셔는 다양한 자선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의료, 연구, 교육, 빈곤 퇴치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기부를 하고 있으며 그의 자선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가 꿈꾸는 미래. 켄 피셔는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과 사회적 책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투자자들이 보다 책임감 있게 행동하고 장기적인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다음 세대와 나누어 더 많은 사람들이 금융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고 성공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결론. 켄 피셔는 그의 경력 동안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였으며 그의 철학과 명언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투자 사례는 성공과 실패를 모두 포함하여 투자자들에게 유익한 교훈을 제공하며 그의 자선 활동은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지속 가능한 경제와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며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